2021년 2월 1일 월요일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오늘은 필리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두 번째로 발생했으며 산 라자로 병원에 입원한 44세 중국인 남성이 사망했습니다. 필리핀에서 사망자는 중국 밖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첫 사망자였으며 1월 21일 필리핀에 도착한 남성은 필리핀 최초의 감염자인 38세 여성의 동반자였으며 두 사람은 다 우한 출신이었습니다. 필리핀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된 1년 후인 지난 1월 30일 52만 3,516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되었으며 10,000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경제팀은 2021년 야심찬 목표를 세웠지만 필리핀 경제개발청의 칼 추아 장관 대행은 2분기까지 성장할 것 같지 않다고 전망했습니다. 추아 장관 대행은 솔직히 올해는 시작이 더디고 2분기를 시작으로 연중 중반까지 상승할 것입니다. 그러니 현실적으로 합시다. 1분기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라고 외신기자협회 포럼에서 말했습니다. 필리핀 국내 총생산은 2020년에 9.5% 감소했으며 이는 부채에 휩싸인 마르코스 시대를 앞지르는 역사상 가장 급격한 수치입니다. 가장 가혹한 봉쇄가 시작된 2분기에는 마이너스 16.9%까지 떨어졌습니다. 정부 경제팀은 올해 GDP 성장률이 주로 기저효과나 2020년 저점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올해 7.5%에서 8.5% 사이에 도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메트로 마닐라와 필리핀의 대부분의 주요 도시는 여전히 대중교통이 제한되고 시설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수가 제한되어 있는 지역사회 격리 제한하에 있기 때문에 경제활동이 활성화되지 않고 있다고 추아 장관이 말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메트로 마닐라 수도권의 돼지고기와 닭고기 제품의 가격 상한선을 부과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다고 봉고 상원의원이 말했습니다. 행정명령 번호 124는 대통령이 농업부의 권고에 따라 연장하지 않는 한 수도권에서 판매되는 해당 제품에 대해 60일 동안 가격 한도를 부과합니다. 농무부가 제안한 행정명령에는 60일 동안 카심의 경우 킬로그램당 270페소, 리엠프의 경우 킬로그램당 300페소, 치킨의 경우 킬로그램당 160페소의 가격 상한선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대통령실 해리로크 대변인은 오늘 밤 두테르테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에어라인은 오늘부터 도착하는 승객을 위한 테스트 및 검역의 새로운 프로토콜이 구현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신흥 감염증 관리를 위한 기관 간 태스크포스 최신 결의에 따라 필리핀 항공은 필리핀에 도착하는 승객에게 정부의 관광 및 보건기관에서 인정한 시설 또는 호텔에서 검역 6일째 역전사 중합효소 연쇄 반응 또는 RT-PCR 테스트를 받도록 요구할 것입니다. 필리핀 정부는 앞서 1월 31일로 만료된 신종 코로나19 변종으로 36개국에 대한 여행 제한을 연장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필리핀 항공은 비행 전 승객들에게 마닐라로 비행하기 전 3일 전까지 전자사건 조사 양식에 등록할 것을 권고했으며 비OFW 승객은 6박 격리 숙박시설을 위해 관광 및 보건기관에 승인한 호텔을 사전 예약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을 운항하는 대부분의 항공사는 정부와 업계가 조율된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파산할 것이라고 항공업계의 보고서가 밝혔습니다. 많은 항공사가 기술 파산에 빠졌거나 부채 계약을 상당히 위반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익명을 요청한 한 소식통은 일부 항공사는 비행기가 계속해서 지상에 고정되어 있거나 절반 이상이 빈 상태로 비행하기 때문에 현금 보유고가 빠르게 고갈되는 단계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대유행 이전에 필리핀 항공은 클락 및 세부, 막탄 국제공항의 허브를 포함하여 하루에 약 290에서 300편의 항공편을 운항했지만 현재는 하루에 90편만 운행하고 각각 최대 300명과 400명의 승객을 탑승할 수 있는 항공기에 40에서 60명의 승객만 탑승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소식통은 필리핀 항공의 경우 항공기를 작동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항공기를 지상에 유지하는 데 너무 많은 돈이 소비된다고 한탄했습니다. 최근 사회기상관측소 SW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필리핀 성인의 압도적 다수가 자전거 타기, 걷기, 대중교통 및 활동적인 교통수단을 우선시하는 도로에 대해 강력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응답자의 87%가 대중교통, 자전거, 보행자가 개인 차량보다 우선하며 필리핀 도시와 지방자치단체의 도로가 더 나아질 것이라는 데 동의하는 반면 동의하지 않는 것은 6%에 불과했습니다. 1월 31일 언론인들에게 보낸 메시지에서 다바오 사라 두테르테 시장은 자신이 2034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왜 지금부터 12년 후 출마를 선호하는지 질문했을 때 사라 시장은 오랜 기간 남아있고 2034년이면 나를 잊기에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사라 시장은 자신의 선거운동을 위해 모금하는 것에 대해 대중들에게 후원하지 말라고 전하면서 이것은 사기의 일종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다바오 사라 시장의 대통령 출마할 것을 촉구하는 달력이 지난주 토요일 퀘존시의 바나웨 지역에 배포되었습니다. 달력에는 사라 두테르테의 사진과 함께 달려라 사라 2022년 대통령을 위해 출마하라는 캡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라 시장은 지난해 펄스아시아 여론조사에서 압도적인 지지율로 2022년 대통령 여론조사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개인 차량 소유자는 어린이 보호 시스템 사용에 관한 법률 시행이 의무화되는 2월 2일부터 어린이를 위한 특수 좌석을 설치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자동차 아동 안전법에 서명한 지 2년이 지났지만 법규를 준수하는 것은 2일 화요일부터 시작될 것이라며 개인용 자동차 소유자와 아동용 카시트 제조업체 및 유통업체가 규칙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 막대한 벌금을 부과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2018년 필리핀에서 12,487명의 도로 사망자가 발생했으며 매일 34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2017년 필리핀 어린이 도로 사망자도 1,226명에 달했습니다. 법에 따라 자동차 앞좌석에 어린이를 앉히는 것은 허용되지 않으며 표준 이하이거나 유효기간이 지난 아동보호 시스템의 사용도 금지됩니다. 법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 잘못한 운전자에게는 1,000에서 5,000페소의 벌금이 부과되며 세 번째 및 그 이상의 위반 시에는 운전면허증이 1년 동안 정지됩니다. 아동보호 시스템의 품질을 훼손하는 모든 제조업체, 유통업체, 수입업체, 소매업체 및 판매자는 각 제품에 대해 최소 5만 페소의 벌금을 물게 됩니다. 법적으로 대한민국은 6세 미만의 아동은 반드시 카시트에 앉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과태료는 지난 2016년부터 6만 원으로 인상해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카시트 의무 장착 연령이 8세이고 미국과 호주는 9세, 영국은 12세입니다. 필리핀에서 12세 미만의 아이에게 카시트 착용을 의무화하는 것은 향후 많은 문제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17년 필리핀 어린이 도로 사망자도 1226명에 달한다고 발표하고 있지만 차량 탑승한 어린이의 사망에 대한 자료는 발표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ATO 국장은 자동차의 카시트 공간이 제한되어 있어 보조 의자를 사용해야 하는 키가 큰 어린이의 안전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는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질문에 대해 안전장치를 요구하는 법을 준수하기 위해 더 큰 자녀를 둔 가정은 더 큰 자동차를 구입해야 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ATO 국장의 발언이 SNS상에서 비난이 일자 구인토 국장은 SNS를 통해 발언에 대해 사과를 게시했습니다. 개인 승용차에서 가족에 상관없이 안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육상운송 사무소가 월요일 밝혔습니다. ATO는 개인 차량 위반자에게 무분별한 운전으로 2,000페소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국제가격 상승으로 요리용 가스 가격이 인상됩니다. 액화석유가스 소매업체가 올해 가격 인상하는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페트론은 2월 1일 0시부터 LPG 가격을 킬로그램당 2.96페소 인상하며 자동차 LPG 가스도 리터당 1.66페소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필리핀 소매업체는 사우디아라비아 국영석유회사인 사우디 아람코가 설정한 가격을 기준으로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라빈드라는 필리핀의 2월 둘째 주 또는 셋째 주에 코박스에서 11만 7천 개의 파이자 백신이 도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 550만에서 920만 회가 2월 말 또는 3월 초에 필리핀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코박스 시설은 의료 종사자, 노인 및 기타 취약한 부분의 우선순위를 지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1월 18일부터 27일까지 2,848명의 하원 의원과 직원들에 대한 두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대량 검사에서 34명이 양성 확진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원 사무총장 멘도자는 이번 검사에서 양성률이 1.19%에 불과하다며 첫 번째 대량 검사에서는 5%였다고 전했습니다. 하원은 지난 11월 98명의 하원 직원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되었으며 현재 98명 모두 회복되었다고 밝히면서 두 번째 검사에서 확진된 대부분도 무증상이라고 밝혔습니다. 마닐라 모레노 시장은 음력설을 축하하는 행사에 대해 취소할 것이며 취소하지 않으면 코로나19 확산 및 전파에 쉬운 매개체가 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주민뿐만 아니라 방문객의 건강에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고 밝히면서 모든 야외 활동과 음주를 금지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또한 대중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축제 기간 동안 폭죽과 불꽃놀이 장치를 사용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마카티 비나이 시장은 마카티의 무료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접종 프로그램은 마카티 거주자가 아니더라도 도시에 등록된 모든 사업체의 직원을 포함할 것이라고 지난 주말에 발표했습니다. 비나이 시장은 백신 구입을 위해 10억 페소의 자금과 중앙정부로부터 추가 배당이 모든 마카티 기반 사업자들에게 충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카티에서 무료 접종을 받기 위한 기업은 2021년 사업 허가증이 있어야 하며 분할 납부를 포함하여 세금 납부 내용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마카티의 인구는 50만 명으로 알려져 있으며 1월 10일 영국 제약회사의 아스트라제네카로부터 100만 용량의 백신을 확보했습니다. 다바오시는 3월 31일까지 통행금지와 함께 주류 판매 금지를 연장했습니다. 2020년 11월부터 다바오시에서 부과된 주류 금지 및 통금이 다시 연장된 것입니다. 다바오 사라 시장은 지난 29일 발표된 행정명령에서 주류 금지와 함께 오후 9시부터 오전 4시까지의 통행금지 시간을 다바오 도시지역의 코로나 바이러스 지역 전파에 기여할 수 있는 일부 활동을 규제하기 위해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바오시는 2월 한 달 동안 일반 지역사회 검역 GCQ 격리하에 관리되고 있습니다.
세부주는 향후 6개월 동안 살아있는 돼지와 모돈의 외부 반출을 금지했습니다. 가르시아 세부 주지사는 행정명령을 통해 세부 지방에서 돼지 공급을 보호하기 위해 살아있는 돼지와 모돈의 다른 지역으로의 반출을 엄격하게 규제해야 할 시급한 필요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의 일부 지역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발생으로 인해 돼지 공급이 부족하여 세부에서 돼지 고기를 수급하고 있는 상황에서 세부주는 공급 부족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덧붙였습니다. 세부의 돼지고기 생산자들은 한 달에 총 2,750톤의 돼지고기를 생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2월 1일 오후 4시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1,658명이 증가해 52만 7,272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23,521명이 검사를 받아 1,046명이 양성 확진자로 판정돼 양성 확진율은 4.4%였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58명이 추가되어 총 사망자는 10,807명으로 증가해 사망률은 2.05%였으며 27명이 회복되어 회복한 인원은 총 48만 7,574명으로 92.5%의 회복률을 기록했습니다. 1월 31일 현재 필리핀 총 확진자는 52만 5,618명 중 수도권에서 22만 1,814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칼라바라존 지역이 93,149명, 중부 루존 지역이 35,290명으로 세 번째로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으며 지난 일주일간 수도권에서 4,751명, 칼라바라존 2,608명, 다바오 지역에서 2,013명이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전국 지방도시 중 케존시가 41,791명으로 가장 많이 발생했으며 마닐라시 27,934명이고 나머지 상위 3개 도시는 전부 칼라바라존에 위치한 까비떼, 라구나, 리잘주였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다바오시가 1,182명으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퀘존시 1,094명, 세부시 952명 순이었습니다. 다바오 지역은 1월 31일 181건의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다바오 지역 보건부가 밝혔습니다. 이 중 다바오시 106명, 다바오 오리엔탈 36명, 다바오 델 노르테 20명, 다바오 데오로 10명, 다바오 델 수르 9명이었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48.0674페소로 거래되었으며 2월 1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2.3원 내린 달러당 1116.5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3.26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필리핀 기상청은 1월 31일 일요일 메트로 마닐라와 바기오시가 올해 최저기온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는 19.9도를 기록했으며 바기오는 9.4도를 기록했습니다. 기상청은 아침에 추운 날씨는 서늘한 북동 몬순 또는 아미안이 계속해서 전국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2월 셋째 주에서 넷째 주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내일 최저기온은 22도, 낮 최고기온은 29도이며 일출은 오전 6시 24분, 일몰은 5시 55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